안녕하세요, 댄스솔져입니다. 오늘은 NCT 127의 Sticker 하이라이트 안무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tutorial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설명 모드로 된 영상이니까 혹시 커버 댄스 영상 아니면 음악 영상이 필요하신 분은 밑에 댓글 확인하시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내 옆에 너 꼭 붙어 있어봐.
자, 처음에 다리를 벌려놓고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양손 살짝 주먹 쥐시고요. 왼쪽으로 던져줄 거예요. 1, 2. 그리고 양손 주먹 쥔 상태에서 3, 4. 반대로 5, 6, and 7, 8, and 1. 자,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5, 6, 7, 8, 1, 2, 3, 4, 5, 6, and 7, 8, and 1, 1. 무릎을 구부리면서 2, and 1, 2, and 3, 4, 5, 6, 7, 8. 총 모양을 해주세요. 다시 한번 더. 1, 2, and 3, 4, 5, 6, 7, 8. 자, 총 방아쇠를 탁 눌러줄 겁니다.
내 작품의 주인공은 너니까.
1, 1, 2, 1, 2. 왼발을 뒤로 빼주면서 3, 4. 왼발 스텝을 떼면서 3, 4. 1, 2, 3, 4. 이제 다시 왼쪽 다리 옆에 짚으면서 두 번째 손가락만 5, 5. 자, 5를 만드세요. 5, 6, and 5, 6, and 이 손 거꾸로 들어옵니다. 7, 8. 자, 이때는 왼손이 위에 있고 오른손 아래에 있어요. 7, 8. 그대로 양쪽 무릎 뒤꿈치 들어서 1, 2, and. 자, 이 손은 오른손 아래에 있는 손이 위로 올라가서 덮어주세요. 오른손 아래에 있는 손이 위로 올라가서 덮어줍니다. 자, 다시 한번 더 해볼까요? 7, 8, 1, 2, 3, 4, 5, 6, and 7, 8, 1, 2, and 3, 돌려서 4, 5, 6, 7, 8. 자, 오른손 위에서 살짝 돌려서 왼손 위로, 다시 돌려서 오른손 위로, 돌려서 왼손 위로. 그러면 올라간 상태에서 무릎이 안쪽에 있는 상태에서 한번 돌아가고 다시 한번 더 돌아가고 다시 한번 더 돌아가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더 연결해 볼게요. 처음부터요. 5, 6, 7, 8, 1, 2, 3, 4, 5, 6, and 7, 8, and 1, 2, and 3, 4, 5, 6, 7, 8, 1, 2, 3, 4, 5, 6, and 7, 8, 1, 2, and 3, 4, 5, 6, 7, 8입니다. 자, 그
골 아픈 세상은 신경 꺼.
다음 양손 한번 쳐줄 거예요. 1, 1, 1, 차고 2, 3, 4. 다시 한번 더. 1, 2, 3, 4. 왼발 5, 6, 7, 8입니다. 다시 한번 보면 왼발을 찍고 가지고 와서 다시 왼발을 짚으면서 돌려주세요. 다시 반대 오른발 짚으면서 돌려줍니다. 그러면 5, 6, 7, 8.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손가락으로 1 and 2 and 3, 4입니다. 1 and 2 and 3, 4, 5, 6 and 5, 6 and 7, 8, 1, 2, 3, 4. 다리가 5, 6, 5, 6. 양손을 살짝 붙여주세요. 5, 6, 7, 8, 7, 8, 1, 2, 3, 4, 7, 8, 1. 왼쪽 어깨가 1, 2, 3, 4. 앞으로 스텝 5, 6, 7, 8, 7, 8, 1, 2, 3, 4, 5, 6, and 7, 8, and 1, 2, and 3, 4, 5, 6, 7, 8, 1, 2, 3, 4, 5, 6, and 7, 8, 1, 2, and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and 2 and 3, 4, 5, 6 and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